마이삭이 드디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태풍이 또 온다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즐거운 또 사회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의 내용에서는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이 될 거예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마이삭인가 하는 태풍이 막 불어가지고 선생님이 오늘 아침에 출근이 좀 어려웠었는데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안전하게 잘 대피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연재해와 주민생활에서 자연재해가 여러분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또한 자연재해를 어떻게 하면 대응할 수 있는지 그 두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알아가도록 할 겁니다. 교과서는 100페이지부터 107페이지까지고 내용이 좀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별 크게 <laughs> 내용은 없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도입 활동으로 잠깐 내용을 보게 되면 펠레 여신이 화가 나면 화산이 폭발한다고요? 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 펠레는 선생님이 알고 있는 펠레라면 원래 축구 선수밖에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펠레 여신 내용이 쭉 나와 있어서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길 바라고, 어쨌든 간단하게 화산에 대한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킬라우에아 화산이라고 해서 되게 활동적인 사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여기 나와 있겠죠. 네, 폭발적인 화산의 모습인데 여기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여기 가까이 가게 되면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린 다음 세상에 만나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조금은 근데 좀 오해할 수 있는 게 뭐 화산에 있는 용암이 엄청 뜨거워서 여러분 피부를 바로 놓자마자 막 다 사라진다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뜨거운 불길이 여러분 닿는다 생각하면 돼요. 뭐 둘 다 뜨거운 건 마찬가지지만. 자, 어쨌든 여러분은 사실 화산 같은 경우는 자주 볼 수 없지만 여러분에게 자주 나타날 수 있는 오늘 세 가지, 바로 첫 번째로는 홍수, 두 번째로는 가뭄, 마지막 세 번째에서는 여기서는 열대 저기압, 태풍에 대해서 우선 보고 나서 아까 말한 지진과 화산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선 홍수 같은 경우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최근에 여름에서 상당히 홍수가 많은데 특히 이번 여름에 홍수가 심했죠. 홍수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역할과 부정적인 역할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자, 시간을 잠깐만 줄게요. 한번 생각해 봤나요? 자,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우선 부정적인 것부터 봅시다. 자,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오면 가장 뭐가 싫을까? 아, 물론 나가기 짜증나요. 비가 오니까 축축해서 싫어요. 작년에 내 알고 있는 어떤 친구 학생 같은 경우에서는 뭐 비가 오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사람도 있지만 비가 일주일 좀 심하게 되면 아주 지속돼서 오랫동안 비가 내리게 되면 여러분이 아무래도 뭔가 기분도 안 좋아지고 우울해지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직접적으로 여러분에게 피해를 미치는 게 뭐가 있냐? 첫 번째로는 홍수가 나면 잘못하면 침수 사례가 나타나죠. 침수. 자, 그래서 한번 적어봅시다. 그래서 문제점을 보게 되면 우선은 침수가 제일 심할 거예요. 저지대 지역. 보통은 지반이 낮은 아래 지역에다가 상당히 많은 물이 잠기게 되고 침수가 가장 먼저 발생하게 될 거고, 그 외에도 산이 있으면 산 같은 것도 잘못하면 비가 많이 오면 산도 무너지는 산사태 같은 현상도 나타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많은 많은 피해가 발생하는데, 또한 여기서 이렇게 아까 말했던 침수라든가 산사태만 수많은 재산 피해라든가 인명 피해도 발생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산사태가 과연 긍정적인 영향도 있을까? 자, 여러분 생각할 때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의외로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자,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이 있느냐? 여러분 같은 경우 사실 우리가 농사를 많이 짓진 않지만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는 농사에 그 작물을 많이 오랫동안 심게 되면 거기는 땅의 영양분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땅이 피폐해지거나 약간 메말라가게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홍수가 많이 나서 땅이 다 뒤엎어 버리게 되면, 땅이 한번 다 갈아엎어지게 되면 땅이 상당히 비옥해진다고 해요. 그걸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뭐 이집트의 나일강이라든가 아니면 중국의 황하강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홍수가 되게 상당히 빈번하게 나는데, 그런 지역에서 오히려 상당히 농사가 잘 된다고 해요. 왜냐면 땅이 한번 다 뒤엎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원래 그 땅을 뒤엎는 역할을 누가 하냐면 원래 소가 해요, 소. 근데 소가 하는 것도 하고 자연이 하는 건 수준이 크기가 완전 다르잖아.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그런 지역이 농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땅을 뒤엎기 때문에 비옥한 토지가 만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간단하게 한번 홍수에 대한 문제점과 긍정적인 역할. 선생님의 이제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여기서 내용을 부정적이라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로는 가뭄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가뭄 같은 경우는 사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긍정적인 역할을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이 혹시 알고 있으면 나한테 제보해 주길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빗물이 없어서 아니면 상당히 메말라가게 되면 농업 용수가 부족할 거고, 그래서 사람들이 농사를 잘 짓지를 못할 거예요. 거기에다가 하도 오랫동안 가뭄이 지속되면 당연히 농작물에도 큰 피해가 나서 농작물도 다 말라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고, 사람이 먹을 게 없잖아. 먹을 게 없으면 그 지역에서 살 수도 없어요. 옛날 같은 경우, 지금은 좀 다르지만, 그래서 옛날에는 수많은 난민을 만들기도 해서 보통 가뭄에서는 긍정적인 역할을 찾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열대 저기압에서는 어떠한 긍정적인, 부정적인 역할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는 부정적인 역할은 당연히 똑같은 거예요. 홍수랑 비슷하게 상당히 침수라든가 엄청난 바람 피해 때문에 건물이 무너지는 등 수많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잘못하면 또한 산사태 같은 것도 자연재해가 발생해서 문제점이 많은데, 긍정적인 역할도 의외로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여기 사진을 잠깐 볼게요. 여러분 사진에 잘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바다가 색깔이 뭘까? 빨개, 시뻘게. 왜 시뻘겋냐면 여기에는 수많은 여기 있는 물고기라든가 수많은 작물들이 여기서 말라 죽는 현상을 적조 현상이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과학 시간에 좀 얘기를 해줄 거예요.
자, 사회 수업이 좀 잠깐의 과학을 첨가하겠습니다. 적조현상은 바닷속의 플랑크톤이 갑작스럽게 증식해서 바다의 색깔이 변하는 것을 뜻하는데, 플랑크톤이라는 것은 간단히 말하면 바닷속에 있는 조그마한 미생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이게 햇빛을 많이 받아서 갑작스럽게 수량이 늘어나게 되면 원래 바닷속에 있는 한정된 산소가 있는데 너무나 양이 늘어나게 돼서 산소를 다 같이 마시지 못하게 돼서 떼죽음을 당하는 현상을 적조현상이라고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적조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잘못하면 물속의 산소 농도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물고기라든가 떼죽음을 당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경에서 가장 위험한 부분인데 이런 것을 누가 해결한다? 바로 태풍이 쉽게 해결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태풍이 한번 싹 지나가면 어때요? 하늘이 상당히 쾌적해지죠? 이런 것처럼 태풍이 무조건 나쁜 것을 항상 가져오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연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한 번씩 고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거 뭐라고 하냐면 적조 현상을 완화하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부정적인 역할은 홍수랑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아, 비슷하구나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교과서 넘어가서 교과서 한번 102페이지를 잠깐 보게 되면 이번에는 지각 변동에 의해서 어떠한 피해라든가 어떠한 긍정적인 역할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 당연히 알다시피 지진이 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진 한번 나면 상당히 혼란스러운데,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본이라든가 다른 나라 지역은 훨씬 더 심각한 피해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그런 상황에서 또한 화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겪진 못하지만 화산에만 빵 터지게 되면 그 지역만 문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화산 같은 경우에 위에서 뭐가 나올까? 수많은, 물론 마그마도 있지만 연기도 나와. 그 연기가 대기를 싹 가득 채우게 되면 하늘이 엄청 뿌얘지게 되는 거야. 뿌얘지는 수준을 넘어서서 거의 어두컴컴하게 돼요. 실제로 옛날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때 화산이 한번 아이슬란드인가 어느 지역에서 한번 크게 터졌을 때 그 지역에 한동안 비행기가 다닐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공항 등의 피해를 나타나기도 하고 대기의 온도를 낮춰서 그 지역에는 수많은 농작물들을 피해를 만들기도 해요.
그럼 생각해봐. 지진과 화산도 다 나쁜 거네? 대부분 힘들어요. 사실 힘든데 그래도 화산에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조금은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 화산 활동 같은 경우에서는 비옥한 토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잉? 이게 무슨 말이야? 자, 화산도 상당히 많은 인명피해를 많이 발생시키지만 그렇지만 화산에서 어떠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냐? 요걸 뭐라고 하냐면 화산 회토라고 하는데, 화산 회토라는 것은 이 땅을 상당히 비옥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영양분을 많이 주는 토지라고 해요. 이런 토지에서는 수많은 농작물들을 자라는데 도움을 줘서 화산 지역에는 생각보다 농작물을 잘 자란다고 합니다. 물론 순간적으로 대기를 약간 어둡게 만들어가지고 대기 온도를 낮춰서 농작물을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지만 땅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고, 또한 화산 지역은 어때요? 화산이 차가워 뜨거워? 당연히 뜨겁잖아. 뜨겁다 보니까 그 지역에 있는 지하수들도 뜨겁게 만들어서 특히 화산이 많은 지역은 뭐가 유명하다? 여러분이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목욕할 수 있는 바로 온천 등이 상당히 많이 발달한다고 해요. 그래서 온천 같은 게 수많은 그런 약간 지역들은 화산과 가까운 지역도 많다고 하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여러 수많은 발전소 중에서 지열발전이라는 발전소가 있어요. 태양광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서 나오는 태양빛을 받는 거고, 지열발전은 땅 밑에서는 뜨거운 열을 통해서 만드는 발전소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무조건 화산이라든가 지진 같은 것도 꼭 나쁜 것만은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교과서 103페이지를 잠깐 보게 되면 베프라든가 무라피 화산, 로토루아 지역의 간헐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그 지역을 한번 읽어보고 교과서 한번 103페이지에다가 한번 그 내용 1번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시간 잠깐 줄게요. 네, 잘 보았나요? 그러면 한번 일본부터 한번 봅시다. 일본에 보는 것처럼 여기서 가장 유리한 점은 아까 뭐라고 했죠? 뜨거운 땅에서 나타난 뜨거운 물, 물이 콸콸콸콸 끓으면 바로 지하수를 통해서 온천할 수 있다. 그래서 일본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영화 같은 걸 보면 꼭 온천에 관한 얘기가 은근히 많이 나와요. 온천. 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 인도네시아에서는 상당히 화산 폭발에 의해서 벼농사가 잘 된다. 그렇기 때문에 화산 회토라는 그 표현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화산 회토를 통해서 비옥한 토지가 만들어진다. 자, 세 번째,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서 어떤 차이가 있냐? 여기에서는 독특한 화산 경관. 여러분도 사실 맨날 보는 아파트라든가 우리 가까이 있는 궁산이라든가 가까운 지역에 있는 것은 별로 신기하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가까운 지역에 화산이 있다? 되게 신기하지 않을까? 화산이라든가 특이한 지형 같은 것은 그것을 통해 관광산업으로 많이 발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화산 가까이에서 살기는 어려울 거고, 화산은 저 멀리서 볼 수 있는 위치에서 살거나 아니면 가끔씩 관광 같은 거 하는 특이한 산업을 할 수도 있고, 좀 더 특이하다고 제가 얘기했으니까 하나만 더 얘기하면, 마오리족이라고 하는 이 지역의 사람들은 거기에 땅에는 뜨거운 열에다가 음식을 보관하거나 그래서 음식을 익혀 먹는 등의 여러 가지 효과를 가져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교과서를 넘어서 104페이지에 있는 자연재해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까지 한번 마무리해 봅시다. 여기는 사실 내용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평소의 내용이지만 한 번쯤 그래도 머릿속에 짚어본다는 생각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이번 주 주말을 넘어서 다음 주 초반쯤에 또 다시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마음속에서는 올해는 참 태풍도 불고 이제 코로나도 하고 난리라서 아주 참 걱정이 많은데, 그래도 여러분은 슬기롭게 잘 이겨낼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교과서 104페이지 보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인간활동이 홍수에 영향을 미친다고? 이게 무슨 말인가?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내용을 봅시다. 산에 나무를 심어요. 물길이 모이는 곳에 댐을 만들어요. 나무를 베어내는 집을 지어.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 생각하면서 과연 이런 행동들이 우리 자연에 대해서 도움을 줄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나쁜 행동이 될 것인가 한번 잘 생각해서 1번을 한번 풀어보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1번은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1번부터 5번까지 내용 한번 답을 체크해서 한번 바라보길 바라고, 자, 우리는 인간활동을 통해서 수많은 우리는 자연재해를 통해서 자연을 파괴시키기도 하고 자연을 발전시켜 나오면서 우리의 문명을 만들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산업화 또는 도시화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바깥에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아파트라든가 이 학교 아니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여러 가지 문화시설들은 다 도시라든가 문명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의 삶이고 자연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특히 여러분은 우리가 수많은 산들을 파괴시키거나 없애가면서 이런 자연을 없애가면서 발전시켰기 때문에 최근에서는 자연재해가 규모가 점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사실 자연재해가 물론 큰 경우도 있었지만 작은 경우도 있고 했지만 요새 들어서 점차 날씨라든가 여러 가지 문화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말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느낌으로 봄과 가을이 거의 없어지는 게 아닌가 싶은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과서에 잠깐 밑줄 하나 그어보게 되면 인간의 자연재해라는 것은 산업화와 도시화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해서 여러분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런 도시개발을 통해서 하천도 많이 바뀌게 되는데 그림을 잠깐 봅시다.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강이라는 것은 원래 강이 일자로 가지 않아. 강은 항상 꼬불꼬불하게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데 우리는 이런 하천들을 개발하거나 하면서 이런 하천을 강제적으로 아주 반듯한 모양으로 마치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런 자연들, 원래 자신들이 원래 하던 자정작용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자연적인 파괴가 발생하게, 자, 가뭄과 홍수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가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가뭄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가뭄을 사실 여러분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무분별하게 버리는 수많은 쓰레기라든가 환경 파괴 등이 여러분의 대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쓰레기를 많이 만들게 되면 쓰레기를 태워요. 쓰레기는 보통 많이 태우거든. 태우게 되면 그 뜨거운 열기가 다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럼 대기가 뜨거워지게 되죠. 상대적으로 이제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게 되고 수많은 지구 온난화라는 것을 발생시키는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물론 여러분이 그 자체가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자연에게는 도움을 못 주는 여러 가지 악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도 똑같이 복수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자연재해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자연재해를 그나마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개인 차원이라든가 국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선 국가 차원으로 할 수 있는 거라면 홍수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홍수할 때 가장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이 아마 집에서 대답을 하고 있을 거예요. 방뚝 같은 걸 만들어서 이제 그 물이 넘쳐 흐르는 것을 막는다든가, 그런 방뚝을 좀 더 체계화시킨 건물이 뭐냐면 댐이에요. 댐. 다목적 댐이라고 하는데, 물이 갑자기 흘러가는 속도 같은 걸 조절해 주면서 홍수가 나는 것을 최소한 방어해 줄 수 있는 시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국가 차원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나무를 많이 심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가 엄청나게 삼림자원을 많이 이제 <clears throat> 돈을 많이 넣어서 나무 같은 거 이제 보통 나무가 약간 황하게 되면 쉽게 산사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렇지, 나무를 많이 심게 되면 훨씬 더 산사태를 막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아까 말했던 나무라든가 댐이라는 것을 두 가지를 합친 최고의 장점을 가진 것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아마 교과서 표시를 잠깐 해봅시다. 바로 녹색 댐이라고 있어요. 자연 친화적인 댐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훨씬 더 자연에 가깝고 또한 자연을 파괴시키지 않지만 자연재해를 막을 수 있는 이런 시설을 녹색 댐이라고 합니다.
교과서에도 아마 위에서 한 5번째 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림을 댐과 같이 이제 빗물을 머금었다가 이제 하는 시설이로서 최근에는 이런 녹색댐이 상당히 많은 것을 주목받고 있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자연재해 이런 거 말고 두 번째로는 열대 저기압 같은 경우, 열대 저기압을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여러분 차원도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수많은 일기예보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 일기예보를 잘 확인하면서 태풍이 불 미리 약간 대비를 하는 게 좋고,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창문 틀에다가 테이프 같은 거 붙인다던가, 아니면 창문을 잘 닫아서, 아니면 여러분의 물건 같은 것도 잠깐 비에 피해를 입지 않도록 잘 안쪽에 숨겨놓는다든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겠죠. 지진 같은 경우는 내 생각에 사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그 국가 차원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부족하긴 한데, 지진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여러분이 평소에 알람 같은 걸 잘 켜놓고 혹시 지진이 나게 되면 바로바로 여러분 지진을 대피하는 활동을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전에 말했던 것처럼 위에 있는 딱딱한 것으로 여러분 머리를 잘 방어하고, 뭐 그 외의 것이라면 가장 빠른 시간에 기하면 공터라든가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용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자연재해를 통해서 수많은 부정적인 거다 아니면 긍정적인 방안들을 한번 확인해 보았고, 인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자연재해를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차원을 한번 확인해 보았어요. 교과서에 필기한 내용들을 한번 잘 정리해서 다시 한번 머릿속에 기억했으면 좋겠고, 오늘은 이번에 필기를 쓰지 않고 퀴즈를 통해서 간단한 내용을 정리하고 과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다음 주쯤에 또 다시 태풍이 온다고 해요. 여러분이 아까 오늘 배웠던 내용 잘 확인해서 우리가 태풍을 좀 더 효과적으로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왕이면 자연재해가 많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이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